안녕하십니까. 모르면 많이 당하는 함정수. 이번 시간에는 끼우는 수의 의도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형태에서 백이 흑 모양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공비하는 수가 실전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이때 이제 흑이 이쪽을 이렇게 이제 받는 것이 이제 보통이고, 이걸 하나 이제 치박 밀고 들어가고 있고, 이렇게 되는 게 이제 기본 형태인데, 흑이 이렇게 이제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막을 수도 있는데, 자, 막을 때 백이 이곳을 이렇게 두고 받을 때 두 칸 벌리면 서로가 뭐 불만이 없는 기본 형태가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 형태는 이곳이 선수가 나중에 백이 이곳을 이렇게 밀어도 크게 백이 받을 필요가, 흑이 길을 받을 필요가 없죠. 이곳이 선수가 안 된다는 것이 이제 포인트입니다. 자, 이때 백이 이곳을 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끼우는 수가 뭔가 의도를 내포하고 있는 함정수의 일종입니다. 이때 여기를 단수를 치면은 이거는 이제 흑이 당하는 겁니다. 자, 잇고 여기를 이을 때 이게 선수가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이렇게 벌리면 이 형태는 뭔가 아까 기본 형태에 비교했을 때 기의 흑집도 줄어들었고 백이 더 튼튼하고 이렇게 돼가지고는 이제 흑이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끼웠을 때 절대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안 되겠습니다. 예, 흑은 무조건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이 기본입니다. 무조건 이렇게 쳐야 됩니다. 자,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때가 또 중요한데요. 이곳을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럼 이제 백은 뭔가 사석작전을 해야 되는데요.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두 번 단수를 치고 이곳을 밀어서 사석작전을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흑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두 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이쪽으로 뻗어서 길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은 단수를 치고 씌워서 사석작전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사석작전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기의 실리가 크죠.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살 수는 있는데 이렇게 잡게 되면 기의 실리가 크기 때문에 물론 백도 수습이 됐기 때문에 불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흑의 실리가, 기의 실리가 아주 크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은 끼우게 되면 무조건 이쪽으로 단수를 치고 파고 들어야 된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두지 않으면 흑이 당한다는 거, 여기서 이게 이제 정수라는 거, 이게 이제 보통의 진행이라는 것이고, 끼울 때는 반드시 바깥으로 단수 쳐라. 이렇게 단수 치고 있는 것은 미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당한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고 실전에 뭔가 백에게 당하지 않도록, 상대방에게 당하지 않도록 뭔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함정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